나 폐활량. 아, 이렇게 돼가지고 안 되구나. 혹시 포크나 뭐 칼 같은 건 있나요?
어, 네, 포크 드려요.
도착. 깔끔하네. 음,
아니, 신발은?
뷰가.
A few moments later.
음, 맞네. 다이소 도착. 이 어딨냐? 찾아와야 되나? 설마.
없는 것보다는 이게 이런 로즈가드 이건 없지? 여기 살짝 가릴래 이렇게? 에반가? 그게 될까? 어려울 것 같아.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괜찮아?
와인잔 사러 다시 왔어. 아까 우리가 여기
진짜 예쁘네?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니까. 이상하다. 뭘까? 여기로 가야 돼, 다시.
우리 여기서 왔고요.
왜 이거 들고 같이? 아니, 근데 여기서 무슨 역인지 안 본 게 없고.
우리 여기서 을지로 입구역 내렸는데 어쩌다 보니 지하상가를 통해서 시청까지 갔어. 그 다음 우리 여기 왔구나. 참. 그렇네.
그거
도착. 응. 아이스크림 빼고 다 사자.
어, 허, 허니버터칩 언제 삼?
네.
은근 빨리 돼. 솜이 어딨어?
거기 쑥 넣어봐.
안 들어가.
그게 약간 불량도 있거든 가끔.
안 들어가?
응. 얘를 얘를 피자 이렇게.
그러면 A가 하나 더 있지롱.
아, 하나 더 있어?
올. 어, 잠시만. 해피 데이 해야 되잖아.
응.
두 개 해야지 그러면.
맞네. 어차피
좋겠다.
여기 있어 여기.
살려보자 우리.
아, 에반데.
야, 웃겼다. 야, 괜찮아. A 두 개 해피 데이.
두 개 있다.
야, 근데 조명이 이렇게 어두워?
근데 우리 아니 조명 켤 수 있어. 저거 켤래? 무드등?
킬까 우리? 노동이다 노동. 오.
아니 뭔가 무서워. <laughs> 우리 다 검은색 입어가지고. 우리 어쩌다 다 검은색이지?
불 켜고 와야겠다.
우리 맞췄어. 응?
잠깐만, 이게 최대야?
어 그런가 봐.
어머나. <laughs> 터지는 게 아니야.
왜 내 얼굴 봐?
아니야, 불다가.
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야, 큰 것도 있으면 뭐 좋으니까 뭐.
응.
Why?
내 얼굴 보고 자꾸 웃는다고.
그게 아니라 타이밍 때문에 우리 부는 게 웃겨가지고.
어? 아 그래? 음.
웃기지 않아? 불다가 우리 봐봐. 웃기지?
갑자기 현타 와. 아 이거 찍는 게 너무 웃겨.
야, 없다 생각해. 없다 생각해.
왜? 아.
이제 안 웃겨야겠다. <laughs> 오, 크다. 아, 우리 고생했다.
필요 없는 새끼들 꺼져.
자, 이제 우리 붙이면 끝나네.
응.
왜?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야, 근데 애가 왜 이렇게
해피데이 개웃겨.
아니야, 오늘 무슨 날이야? 행복한 날이지.
맞지?
행복한 날이잖아.
맞는데. 우리 외국인들이 보면 진짜.
행복한 날. 야, 얘네들 행복한 날을 기념하구나 싶겠다.
아니 그것도 이십오 일도 아니고 삼십일 일도 아니고 이십칠 일. 이공이공도 아니고 무슨.
음.
야, <clears throat> 너네 무슨 피자 좋아해? 나는 약간 맛있는 거. 나도.
나도, <laughs> 나도, 나도.
많이 들어있는 거. 어, 고구마도 좋아.
음, 좋아, 좋아. 응?
근데 여기
해피 데이.
해야 될까?
근데 거품이 때문에 맥주가 티 나려나? 좀 시간, 시간 지나게, 시간 지나게 할래?
살짝? 맞지?
좀 지나면.
아, 여기다 따르고 시간 지나면 되잖아.
맞지?
어, 따르고 시간 지나면 없어지잖아.
그래? <laughs>
이 기울여서 이렇게 따라.
색깔 예쁘다.
오, 야, 이거 조금만 따라야 돼. 뭔지 알지?
맞아, 맞아.
그 정도. 응, 응. 시간 지나면 괜찮아. 좋아.
어, 후레쉬 켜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찍는 거 영상 좀 찍어.
떡볶이 배달 가지러 내려가려고요. 떡볶이.
와. 야, 진짜 예쁘다.
음.
진짜 어.
먹을까?
응.
체리.
음, 맛있다. 치즈 맛 나.
음.
음, 괜찮은데?
음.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맛있겠다. 피클?
응.
어, 단무지? Thank you.
와.
이게 뭐냐?
콜라 많이 할게.
나 많이 줘.
음. 파자마 감성. 쟤 왜 이렇게 가려?
파자마 감성.
우리의 파자마 감성.
음.
음. 이제 먹자. 음, 좋아. 다이제.
허니버터칩, 아이스크림 다이제.
허니버터치.
자, 아이스크림을 개봉박두. 오, 귀여워.
유미에서 푸드.
귀여워.
Good.
자, 이거를 만들어주세요.
큰 거 가져올까?
있나?
응.
오케이. 좋았어. 네, 좋습니다.
동그랗게 퍼게?
아니, 그냥.
그러면. 어. <laughs>
지금 딱딱한데 동그랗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사진 찍고 할걸.
<laughs> 아니야, 그냥 우리 먹는 거니까 뭐.
그래.
뭐 해볼래? 동그랗게 푸다가 부사지면 좀 난 몰라.
근데 플라스틱 저게 좀 간당간당하다.
그치. 아, 너무
되게 빠르니까.
맛있겠다.
그치.
음, 좀.
하지만 <clears throat> 야식이지?
당연하지. 나 아침일 수도 있어.